다이아 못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 브루트 쓰면서 양악하면서 가시면 됩니다. 앞에 있냐? 앞에 없고요. 이런 게 월 샷이 맞거든요, 님들. 이건 버그예요. 원래 월 샷 맞는데 버그네요. 왜 안 맞냐 근데? 원래 맞는데? 빠, 빠, 빠. 야, 원래 대가리 다 깨져야 되는데? 대가리가 안 깨지네. 야, 저 굴렁 쓸 수 있어. 야, 야, 야. 그렇지. 이럴 때 브루트가 최강. 야, 근데 월 샷 왜 안 맞냐 이거? 스나이퍼만 총알 월 샷 잘 안 맞게 패치된 거 아니었나? 이거 원래 다 맞는데? 이게 안 맞네? 와, 브루트 쌉싸기. 야, 이거 총알 속도만 좀 존나 올리면은 존나 사기겠다. 예산이 반갑고. 진짜 총알도 존나 많아서 총알 딸릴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아, 근데 왜 안 쳐맞냐 이거? 대가리 보이는데? 야, 상대 슈다. 야, 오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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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겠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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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길막, 길막 노도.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월 샷 대가리 다 부수면서 하는 게 또 브루트 맛이거든요. 브루트 장점, 대가리를 다 부술 수가 있다. 이런 거 다 쳐맞거든요? 그렇지. 아, 왜 잘 안 맞냐 요즘? 심지어 캐피인데? 와, 데미지 짱짱하고요. 이런 거 걱정 없습니다. 딸피어도 먼거리 다 잡을 수 있어요. 와, 좋다, 좋다. 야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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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와, 야, 브루트 존나 사기야. 양악하기 존나 좋은데요, 님들? 좋아, 좋아. 아니, 약팔이가 아니라니까요, 님들? 좋아. 아, 근데 총알이 8발 남았다. 네. 뒤에 있는 애부터 잘라주고, 빠, 빠, 대가리 다 부수기, 빠. 야, 따줘. 야, 보이시나? 캡슐아 보이시나? 이런 거 다 쳐맞습니다, 님들. 빠, 빠. 안 맞네? 네, 살짝 팀이 뒤지면서 팡컷 하는 걸 보여줘야지 님들이 믿을 것 같은데, 그거 좋다니까? 야, 오늘 이걸로 one pick으로 님들 다이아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어떤 맵이든 브루트 샷건 쓸게요. 탁구장 나도 쓸게요. 물론 탁구장에서 님들 호크 들어야 돼요. 브루트 들으면 안 돼요. 빠, 빠, 빠. 이 데미지가 안 좋아서 그렇지. 개사기야. 방을 뺐네?
빠, 빠, 어? 야, 캡슐아. 야, 쟤 풀피 됐냐? 일부러 안 달게요. 야, 근접은 3방 같은데? 근접은 3방이네. 아니, 팡 그만 뺏어라, 내 건데. 야, 님들 한 번만 써보세요. 진짜 다이아 구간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지금 솔직히 상대 다이아잖아. 이러면 다이아 구간이라도 되는 거 아닙니까, 님들? 좋다니까? 어? 좋아, 좋아. Not bad요, not bad. 뭐 후크 있으면은 뭐 석구장한테 후크 쓰는 게 무조건 좋겠지만 후크 없으면 세이버 쓸 바에는 브루트 쓰겠다, 나는. 망치컷은 기대도 하면 안 되죠, 브루트 쓰겠다. 망치컷 절대 안 나지. 브루트가 샷건 망치 난다? 버파가 멸망하는 날이에요.